어, 목요일까지 피씨까지 지금 사월 이십육일 카운팅에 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오. 지금 유월 팔일 기준 마디에 하프 지지 받았다. 그리고 이 자리가 삼중천장 자리 돌파 리테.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이런 식이면 피씨까지 풀 스윙각으로 보겠습니다. 지금 이게 연결 차트로 보면 하프 자리인데 이 자리가 단기 삼중천장 자리죠. 여기 보시면 콕콕콕 돌파 지지 보이죠? 콕콕콕 리테 없었어. 돌, 이거 리테 없던 자리 돌파 지지야. 근데 지금 유월 팔일 기준 마디에 지금 하프 자리인데 이 자리 깨지면 어디? 육일팔 만 사천칠백이십까지 무너져야 돼요. 칠백이십까지는 가능하다 하더라도 어, 일단 칠백이십까지는 가능하긴 한데 지금 이 자리가 콕콕콕 찍고 돌파 리테로 보고 있어요. 그리고 무너지면 칠공오 무너지면 육일팔이야. 만 사천대까지 무너져야 돼. 만 사천대까지. 그럼 여기서 몇 포인트 빼야 돼? 한 오백 포인트 빼야 돼. 이건 쉽지 않다고 봅니다. 그리고 어, 사월 이십육일 카운팅한 거에 원 나오고 삼 파 확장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오. 어, 지금 이거 보고 있습니다. 피씨까지 풀스윙각. 어, 풀스윙 마산 나야. <laughs> 저는 일단 풀스윙각 보겠습니다. 피씨까지. 어, 물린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. 지금 뭐 제가 이거 한 거의 한 달 가까이 얘기하고 있는데 삼 파 확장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오. 지금 퍼를 지금 찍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제 좀 갈, 좀 약간 아리까리 했는데 마지막 한 번 피날레 남았어. 이런 식이면 어, 목요일까지 피씨까지 지금 사월 이십육일 카운팅에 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오. 지금 유월 팔일 기준 마디에 하프 지지 받았다. 그리고 이 자리가 삼중천장 자리 돌파 리테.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이런 식이면 피씨까지 풀 스윙각으로 보겠습니다. 어, 변곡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시 삼십 분까지는 변곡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담배를 피고 올까? 지금 삼십 분 마무리 십구 분 남았는데 어, 일단은 어, 뭔가 깨름직한 건데 담배를 필 동안 뭔 일이 나, 나오, 나오려나? 삼십 분 마무리 하나 남았는데 뭔가 거래량이 안 붙는데 자꾸 올리려고 하네. <laughs> 지금 보여? 삼십 분 봉이 계속 시가 밑에서 놀다가 말하는데 이 새끼 자꾸 거래량. 근데 여기서 붙어서 이게 거래량이 붙고 빵 띄울 수도 있긴 하거든요. 아이, 근데 자꾸 뭐 좀 그러네. 나스닥만 정리하고 에스앤피만 끌고 갈까 지금 그 생각도 하고 있고. 담배 핀 사이에 무슨 사단이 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자꾸 윗꼬리가 음, 전봉이 종가가 삼십 분 봉이 거의 저가 마감했거든. 좀 불안한 차트네요. 음, 아이, 욕심 내지 말고 일단 오늘 뭐 수익 뭐 해갔으니까 에스앤피만 하나 끌고 가겠습니다. 어, 지금은 불안하면서 담배를 풀 필요 없으니까 어, 에스앤피만 끌고 가겠습니다. 음, 충분히 잘 살아나왔고 에스앤피만 보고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식 같은 경우에 선물은 그게 안 되는데 다계약이 아닌 이상 분할 청산을 하면 나는 어차피 던졌고 어차피 나머지로 더 먹어서 좋고, 만약에 빠지더라도 나는 고점에서 던져서 어, 나머지는 그냥 던져도 되고, 이런 정신승리 그 느낌 알아요? 어, 그, 그래서 분할 청산이 좋아. 어.